Shorty said she coming with a friend, with a friend, with a with a young, coming with a friend, with a friend, with a with a young, coming with a friend, with a friend, with a with a young, coming with a friend, with a with a with a. Shorty said she coming with a friend, friend, but she saw a young nigga pull up in the.
자, 이제 지수 확장이라 해서 배울 건데, 아, 자, 중요한 건 뭐냐, 이 확장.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썼던 게 바로 이 법칙이거든. 뭐냐면 첫 번째, A 영승은 얼마가 된다? 일이 된다. 그 다음에 A의 뭐 마이너스 일 제곱은 역수가 된다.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뭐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의 n승분의 일이 된다. 이게 지금 다 지수의 확장에 해당하는 건데, 정확히 말하면 뭐냐. 우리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 지수 법칙들이 있죠. 또 나왔지. 이거 앞에서 배웠던 거. 뭐냐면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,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이 지수 법칙을 쓰려면 이 뭐냐면 지수가 자연수가 될 때만 쓸 수 있다고 배웠는데, 우리가 앞 시간에도 썼던 것처럼 이게 모든, 그러니까 모든 실수일 때 이 지수 법칙이 다 적용할 수 있다. 이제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 중 뭐가 있냐면 요거 우리 엄청 많이 썼죠. 뭐 n제곱근 a의 m승은 뭐가 된다? a의 n분의 m제곱이 된다. 요거 엄청나게 많이 썼잖아. 그래서 다 이거를 우리가 뭘로 바꿨어? 그렇죠. 지수로 바꿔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했었지. 그래서 요 내용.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거 복습하는 거야. 유리수일 때도 쓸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뭐 유리수나 뭐 무리수 때도 쓸 수가 있다. 그러니까 확장하면은 결국은 실수일 때도 이러한 지수 법칙들이 다 적용이 되더라. 뭐 그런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거지. 따라서 이 단원에서는 내용 설명보다는 문제풀이 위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에? 자, 일 번부터 한번 차분히 들어가 보도록 하자. 자, 일 번 답 얼마죠? 그렇죠. 일이죠. A 영제곱 일이 된다. 그 다음에 이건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승. 마이너스 승이 있으면 이 밑이 역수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. 이런 식으로. 이의 네 제곱. 이건 얼마가 되겠어요? 그렇죠. 역수. 삼분의 일의 제곱. 이런 식으로. 앞에 거는 일이 될 거고, 뒤에 거는 역수 마이너스 이승이잖아. 사의 제곱. 이런 식으로. 역수가 된다는 게 안에 이 지수 밑이 밑이 역수가 된다. 그런 개념이에요. 뭐 계산 따로 하지는 않을게, 선생님이. 자, 그 다음에 뭐 몇 개만 한번 해볼까? 한번 다 풀기는 좀 그렇고, 요거 오, 칠, 구 요 세 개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자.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법칙들 다 쓸 수 있어요. 이제 실수에서도 다 적용이 된다. 두 개 곱하면 지수 법칙 두 개 곱하잖아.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이네 역수가 돼야 되겠죠? 백의 제곱이 된다. 그래서 뭐 답은 뭐 많이 된다. 뭐 계산할 수 있겠지. 이것도 계산하면 어떻게 나올까? 사에 안, 이거 두 개 곱하면 되잖아. 삼십, 루트 삼십육, 루트 삼십육은 육이 될 거고, 그냥 답은 뭐 이의 십이 승 이렇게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밑에 거 이것도 지수 법칙 삼에다가 이 플러스 이게 전개하고, 루트 이에다가 플러스 이것도 더해줘야 되지. 이 빼기 루트 이 그럼 사라질 거고, 이 값은 삼의 네 제곱이 된다. 그래서 뭐 팔십일이 되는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. 자, 다음 꼴로 나타내쇼 이렇게 물어봐 있지.
뭐 이거는 선생님이랑 뭐 두 개 다 해볼까? 앞에서 많이 다뤘던가 이거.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삼분의 일 제곱. 앞에 이가 생략됐다 했지? 지수 법칙에서 두 개를 더하니까 A의 육분의 오승 이렇게만 써도 돼요. 근데 이걸 굳이 제곱근으로 표현한다면 육 제곱근 A의 오승 이렇게 적으면 된다라는 거지. 뒤에 것도 마찬가지. A의 얼마야? 지수로 바꾸면 사분의 오승 나누기 A의 육분의 구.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다. 그럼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이것은 A의 사분의 오에 나누기는 빼기로 바꾸면 되겠죠. 통분의 사분의 육. 뭐 계산하면은 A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써도 되고, 뭐 이렇게 써 그냥 괜찮으니까. 아니면 뭐 이것을 뭐 A분의 일 제곱에 뭐 사분의 일 승으로 바꿔서 다시 뭐 제곱근으로 바꿔도 되지만, 이제 우리는 그런 거 관심이 둘 필요가 없다는 거지. 그냥 이렇게만 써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. 이런 식으로. 자, 밑에 거 오 번 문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건 선생님 다 풀어주기엔 좀 그렇고 이 번하고 삼 번만 할 테니까 일 번은 너희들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 일단 이 문제 보도록 하자. 백이십오분의 이십칠, 백이십오가 오의 세제곱이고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다. 이 정도는 알아줘야 되겠지. 그러면 정리하면 이게 오분의 삼에 뭐가 되겠어? 세제곱. 거기다 다시 또 뭐가 있어요? 곱하기. 곱하기가 있잖아. 지수 법칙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여기도 곱하기. 이건 얼마 나와? 이분의 삼. 곱하기 뒤에 것은 오분의 음, 이십칠? 일단 쓰고 갈까? 이십칠에 뭐가 나오겠어? 이십칠을 좀 바꾸자. 이게 삼의 그렇지 세제곱으로. 그리고 나서 이분의 일이 들어가면 뭐 낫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걸 정리하게 되면 오분의 삼 쓰고, 어, 계산하면 어떻게 나올까? 다 곱해줘야 되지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구나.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 다음에 밑에 거 쓸까? 곱하기. 이건 따로따로 쓰자. 오의 이분의 일 제곱에다가 삼의 이분의 삼 제곱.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분모는 이거 따로따로 이것도 써 들어가잖아. 제곱이 이렇게 들어가잖아. 그러면 오의 마이너스 이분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될 거고, 분자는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이분의 삼 승. 그러면 이제 분자는 이제 어떻게 나오겠어요? 삼의 영 제곱으로 나올 거고, 여기는 오의 그렇지 얼마냐 얼마냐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삼의 영 제곱은 일이잖아. 그러면 이제 최종적인 답은 오분의 일, 일은 상관없으니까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어차피 일이라는 것은 일의 마이너스 일 승 이거 똑같잖아. 그래서 이 답은 이건데, 우리 앞에 마이너스 좀 귀찮으니까 이거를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준다. 그러면 안에 밑이 역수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오의 일 제곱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오다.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것 일 상태로 뭐 할 수는 없고, 어, 다시 정리할까 이거? 나누기니까 이 루트 육분의 그렇지 오 루트 이 들어가고, 여기에 뭐가 들어가겠어? 루트 이 승 곱하기 사, 사는 이의 제곱, 제곱이니까 이 루트 삼 이거 곱해줘야 되잖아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리 한번 해보자.
이렇게 계산하니까 분모가 이 루트 십이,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쓰면 된가? 분자는 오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구만. 그리고 곱하기 이의 이분의 루트 삼. 그러면 똑같으니까 숫자가 똑같으니까 약분이 되겠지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십오가 되는 뭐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넘겨서 삼 번 문제, 육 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. 이것도 우리 앞에서 다뤘던 내용이지만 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몇 번 할까? 두 개는 다 하기는 좀 그렇고 이 번 한번 해볼까? 이 번만. 그러면은 이거 앞에 거부터 한번 차분히 정리해보자. 안, 이런 문제 나오면 안에서부터 정리하라 했지, 선생님이. 안에서부터. 이게 다시 보면 A 곱하기란 뜻이야, 얘들아. A 다 곱하기야, 곱하기. 그러면 A 쓰고 귀찮아도 써야지. A 쓰고 요 안에 거 보면 어떻게 나오겠어? 그렇지. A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오겠구나. 그럼 다시 정리하면 루트 쓰고 A 쓰고 요거 하면 정리하면 얼마 나오겠어요? A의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 왜? 여기가 일 승이잖아. 그럼 이제 지수끼리 더해줘야 되지. 그럼 다시 정리하면 이거는 A의 곱하기 A의 이거 이분의 일 제곱이지. 여기 앞에 이가 생략됐으니까 이 앞에 이가 생략, 이 생략. 그럼 여기 이분의 일 승이 들어갈 거니까 A 얼마나 나오겠어? 그렇지. 사분의 삼 제곱. 그러면 다시 이걸 정리하게 되면 이라고 더하니까 A의 사분의 칠. 근데 그게 끝이 아니죠. 여기에 루트가 들어가 있잖아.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? 이가 생략돼 있다. 그럼 이분의 일 승. 그럼 계산하면 얼마나 나와? 이게 A의 팔분의 칠 제곱이다. 이렇게 하나가 잡을 수가 있겠네. 그 다음에 이제 또 밑에 거 한번 정리해보자고 한번. 밑에 거 정리하면 안에서부터 헷갈려하지 말고 안에서부터 계산하면 A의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, 이거는 A의 사분의 일에 뭐가 나오겠어? 이분의 일 승. 그럼 A의 팔분의 일 제곱 나오겠구나. 이런 식으로. 그러나서 이제 문제 뭐야 이제? 문제는 보는 것처럼 요놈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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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곱하라 그랬잖아. 곱하라. 그럼 곱하면 지수 법칙에 의하면 어떻게 나오겠어? 팔분의 칠 승 곱하기 A의 팔분의 일 제곱이니까 지수 법칙에 의하면 두 개를 더한다라고 배웠잖아. 그럼 A의 일 제곱이 될 거고. 그런데 문제에서 이제 K가 얼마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뭐 당연히 K는 얼마로 나와야 되겠어? 일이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제일 깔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넘겨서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 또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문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자.